오늘의 M.2 외장 케이스를 테스트해 볼게요. 기존에 제가 사용해본 제품은 인네트워크 그리고 리버네트워크 제품인데, 인네트워크는 디자인은 마음에 들지만 이게 사이즈가 작다 보니까 열방출이 잘 안 됐고요. 여길 보면 나사 구멍이 두 개가 있는데 이 중에 꼭 한 개가 불량이더라고요. 그리고 PCI Express 4.0 SSD와 호환성 문제가 좀 있었습니다. 리버네트워크는 이렇게 생겼는데 속도가 빠르고 USB 변환 잭까지 있어서 이게 편리하긴 합니다. 얘는 USB-C, 그리고 얘를 꽂으면 USB-A 타입까지 쓸 수 있어요. 그런데 크기가 일단 너무 크고요. LED가 너무 밝아요. 그리고 이것 때문에 노트북 전기 소모가 많다는 게 단점입니다. 그래서 며칠 전에 추천을 부탁드렸는데 네 분께서 답글을 주셨고요. 제가 생각했던 제품과는 거리가 있어서 이번엔 Basic Gear 제품으로 구매를 해봤습니다. 기존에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오늘 제 목소리가 좀 이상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는데요. 이 기침이 지금 한 달째 계속되고 있는데 어제 오늘 목소리가 좀 맛이 갔습니다. 자, 이게 이번에 구매한 M.2 외장 케이스고요. 기존에 구매했던 두 개 제품의 단점들이 보완된 것 같아서 이 제품으로 구매를 해봤습니다. 일단 케이스 크기는 상당히 큰 편이에요. 그래서 투박하긴 하지만 열방출은 잘 될 것 같고요. LED가 없어서 전기 소모도 적게 하고 눈부심도 없을 것 같아요. 또 하나는 나사가 없이 체결할 수 있는 방식이라서 나사 빠가날 일도 없을 것 같고요. 방열 패드가 두 장 들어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감안해서 제품을 구매해 봤고요. 쿠팡에서 배송비 포함 19,300원에 샀습니다. 참고로 알리에서 구매하면 몇천 원 더 싸게 살 수 있는데 배송기간이 오래 걸리니까 그냥 쿠팡으로 주문했어요. 일단 저가형 제품 치고는 케이스가 고급스럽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케이스에 돈 쓰는 것보다 오히려 제품 가격을 낮추거나 아니면 제품에 좀 더 투자하는 걸 좋아하는 편인데, 그렇다고 너무 허접하면 안 되겠죠. 제품 구성은 M.2 외장 케이스, 그리고 방열 패드 2장, USB-C 타입 케이블, 고무로 된 고정 나사가 있고요. 매뉴얼도 들어있는데 실제 이 매뉴얼은 도움이 안 되더라고요. 이거 봐도 무슨 말인지 이해가 잘 안 됩니다. 제품 사이즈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M.2 SSD를 위쪽에 올려놔 봤습니다. 자, 이건 옆면, 그리고 이건 반대쪽이고요. 이 버튼을 옆으로 민 상태에서 안쪽으로 쑥 밀면 케이스가 분리됩니다. 그런데 이게 표시가 안 돼 있어서 조립할 때 애먹었고요. 이거 안쪽을 자세히 보시면 아주 얕은 홈이 있는데 그쪽을 플라스틱 튀어나온 부분하고 맞추셔야 돼요. 자, 아까 제가 매뉴얼을 봐도 이해가 잘 안 된다 그랬죠? 매뉴얼을 보면 방열 패드를 먼저 바닥에 깔라고 돼 있는데, 이렇게 하고 케이스에 넣으면 M.2 위쪽 방열 패드가 알루미늄 케이스에 안 닿아서 열방출이 잘 안 돼요. 그래서 이렇게 바닥에 한 장을 깔지 말고 두 장 모두 M.2 SSD 위쪽에 붙여줘야 됩니다. 자, 그렇게 하시면 이 플라스틱 위쪽으로 방열 패드가 약간 튀어나오게 되고요. 이렇게 한 상태에서 케이스와 조립을 하면 이 알루미늄 케이스에 방열 패드가 딱 붙게 됩니다. 대신 이렇게 하시면 나중에 케이스를 다시 열기가 조금 힘들어질 수는 있을 것 같아요.
자, 이제 속도 테스트를 해볼 건데 제 PC에는 USB-C 포트가 없기 때문에 이 제품에 들어있던 USB 케이블을 사용하지 않을 거고요. SATA 외장 케이스에 사용하던 USB 케이블을 이용해서 속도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테스트에 사용한 메인보드는 아수스 프라임 X570-P고요. USB 3.2 Gen 2를 지원하는 모델입니다. 이렇게 파란색 포트는 USB 3.2 Gen 1이고요. 그 옆에 있는 포트가 3.2 Gen 2 포트입니다. 자, 여기다 꽂아서 크리스탈 디스크 마크로 테스트를 해볼게요. 오, 속도 잘 나오죠? 읽기 속도 1000MB, 그리고 쓰기 속도도 약 930MB가 나왔네요. 실제 쓰기 속도는 초당 600MB 정도 나오네요. 이제 읽기 속도를 테스트해 보겠습니다. 이야, 읽기 속도는 엄청 빠르네요. 자, 방금 전에는 대용량 파일 한 개를 전송했기 때문에 쓰기 속도, 읽기 속도 다 높게 나왔는데 실제 컴퓨터를 사용할 때는 그렇게 큰 파일 한 개만 전송하지는 않죠. 그래서 이번에는 다양한 크기의 파일들을 전송해 보겠습니다. 초당 400MB 정도 나오는데 이게 뒤로 갈수록 이제 떨어질 거고요. 속도가 떨어지는 이유는 외장 디스크 문제라기보다는 이 안에 들어가 있는 SSD가 DRAM-less라서 그렇습니다. 이제 온도 테스트를 해볼게요. 현재 온도는 33도로 표시되고 있죠. 디스크 최대 온도는 38도, 플래시 메모리는 60도, 컨트롤러 최대 온도는 38도가 나왔는데 이거 정말 의외의 결과입니다. 테스트할 때 케이스를 만져봤더니 미지근해서 내부 온도가 엄청 높을 줄 알았거든요. 오히려 메인보드에 달아놓은 게 온도가 훨씬 높게 나왔습니다. 올해 6월에 제가 학원에서 윈도우 백업 설치 과정을 진행할 건데 이 정도 가성비면 제품 추천해도 되겠습니다. 주중에 시간 내서 예전에 구매했던 두 개 제품 있죠? 아까 보여드렸던 거, 그것도 리뷰 올려드릴게요.